안전화를 챙겼습니다. 막탄댁 참 힘듭니다. 이사하려고 모든 짐을 싸고 나서야 피엘디티 이전 설치를 신청하러 갑니다. 전에 살던 집 계약기간 끝나지 않아 이삿짐만 옮기고 잠은 그 집에서 자야 한답니다. 하룻밤 자고 나니 살림은 새로 이사한 집에, 몸은 아직도 예전 그 집에. 얼마 남지 않은 것 모두 옮기고 새로 이사한 집에서 생활하고 가끔 와서 여기를 점검하면 되지 않을까? 간청해도 끝까지 자기 고집대로 합니다. 어디서 단련된 똥꼬비지, 똥꼬집인지 몰라도 절대로 굽히지 않습니다. 만일 자기 뜻대로 안되면 양 미간에 뿔이 두 개나 올라옵니다. 그래, 너 뜻대로 해라. 새라, 새로 이사온 집에 와서 이것저것 정리할 때마다 사사건건 부딪힙니다. 막둥이는 자기만 봐달라고 칭얼거리지 큰 놈과 처제는 서라운드로 머리에 쥐나는 음악을 틀어두었지. 막탄댁은 자기 똥꼬집대로만 하지. 은근히 뿔따구가 납니다. 그래, 매번 그렇듯이 여지껏 그렇게 살아온 성격이 하루 아침에 바뀔 리도 없고, 아, 저 닭, 너! 그러려니 초자연 현상이라 인간의 힘으로 바꿀 수 없는 일이다 생각하고 그냥 받아들여야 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백팔 염주를 장만해야 할 지경입니다. 그럭저럭 일 층을 정리한 후에 이 층 방으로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막둥이도 잠이 들고 방에 널려 있는 옷가지들을 정리하다가 예전에 입었던 청바지를 입고서는 헐렁해진 허리춤을 보여주며 몸무게가 사십 킬로그램도 안 될 것이라고 하네요. 그래, 일주일 정도를 매일 짐 정리했으니 거기다가 청소, 빨래, 음식까지 딱하다는 생각도 들고 낮에 내 말을 따라주지 않는다고 짜증낸 것도 미안하고 해서 최대한 부드럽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어 봅니다. 막탄댁 스스로 내일은 전에 살던 집에 인터넷 빼고 깔끔하게 정리를 하자고 하네요. 자기가 청소하는 동안 에어컨과 실링판을 떼고 남아있는 짐들을 나르라고 합니다. 내가 수차례 말했던 것을 이제 마치 나 때문에 못한 일을 하자고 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렇게 하루가 마무리 잘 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났습니다. 와이파이 이름. 몇 번을 말해도 바꾸지 않는 그 이름. 여기다가 그 이름을 말하기 곤란합니다. 쌍욕이라 남사스럽습니다. 주변에 한국 사람이 와이파이 켰다가 보면 나라도 상종하기 싫어질 그런 욕입니다. 그런데 본인은 그게 뭐 어떻냐고 자꾸 거론하냐고, 어? 어떻다고 자꾸 거론하냐고 오히려 나에게 짜증을 냅니다. 참았던 우라통이 드디어 터졌습니다. 여기는 한국 사람이 살고 있는 동네이니 혹시나 그 사람들이 우리 와이파이 이름을 보면 어떻게 생각하겠느냐. 내가 만일 어? 이 필리핀의 가장 심한 욕이라는 뿌땅이나 뭐라고 그 와이파이 이름을 만들면 너는 좋겠냐? 점점 목소리가 커집니다. 지지 않겠다는 듯이 이마에 뿔을 세우고 인상을 쓰고 있는 막탄댁을 보니 등을 돌려버렸습니다. 말하기 싫어졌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지나 눈을 뜨니 새벽이네요. 방에 불을 끄고 일 층으로 내려와 조용히 마음을 다스려 봅니다. 뭘 비우고 뭘 내려놓는 것인지 몰라도 어리석은 중생은 포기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다스립니다. 그래, 까이것 형편없는 놈으로 낙인받고 살자. 좋은 평가받아 이장 선거에 출마할 것도 아니고 가정의 평화나 지키자. 비번을 잃어버려 이름을 못 바꾼다고 하니 어쩌랴. 마음에 안 들지만 말해도 안 고쳐지고 화내면 기분 나빠질 것이고 그러면 우리 애들도 마음 아플 테고 결국 온 가족이 힘들어지겠지. 제일의 화살은 맞더라도 제이의 화살은 맞지 말라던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자. 마음을 진정시키고 친척 남자들에게 나눠주고 남은 안전화 중에서 이백오십오와 이백육십 사이즈 각각 한 컬레씩 챙겨서 한쪽 구석에 따로 놓아둡니다.